이 순간 지금 현재 업비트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업비트는 뭐 하고 있었냐? 입을 꾹 참고 있어요.
아, 맞아요. 상장도 안 시키고 지금 눈칫밥을 겁나 보고 있죠.
눈치만 거의 뭐 엄청나게 보면서 내가 입을 언제 벌릴까? 내가 입을 뻐끔 벌려가지고 코인 시장을 호로록 먹어야 되는데 그 입을 벌리기 위해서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 이제 입을 벌렸습니다.
네네. 야, 들어와, 들어와.
네, 입 벌려서 쑥쑥쑥쑥쑥쑥 하면서 이제 코인 시장 먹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코인 시장을 먹기 위해서 얘네들이 뭘부터 시작했느냐?
네네.
몇 달 전부터 시작됐었던 이전 금감원 전 부국장 영입, 그리고 이제 법무부 장관 보좌하던 검사가 업비트로 이직하려고 하는 이런 해프닝처럼 정치권 관련된 줄을 대기 위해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영입을 하고 있고요.
오. 네네.
그래서 엄청나게 위에 인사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밑에는 또 뭐 하고 있느냐? 오늘 뜬 뉴스입니다. 2021년도 하반기에만 60명을 채용한대요.
개발자들.
개발자들.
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개발자 해가지고 백엔드, 뭐 안드로이드, 뭐 프론트 파이썬, 뭐 개인정보 담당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 60명을 뽑고 있습니다.
오, 파일을 키우고 있네요.
네,
기존에 이제 190명대에서 60명이 추가된다는 건 거의 한 좀 많은 인원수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이 시장이 그러니까 끝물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런 거래소도 얼마 전에 빗썸도 많은 사람들 채용을 했잖아요. 웃돈 줄 테니까 들어와. 웃돈 줄게 들어와 이렇게 많이 했는데 두나무에서도 지금 채용을 늘리고 있다는 건 사실 뭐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사람을 이렇게 대량 고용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두나무가 거의 200명인데 60명이면 거의 30%입니다.
네네.
지금 다니고 있는 사람 대비 30%나 확 늘어날 정도로 엄청나게 대규모 채용.
네네.
일반 직원들은 대규모 채용, 위에 고위직은 무조건 정치인 관계자들.
네네.
이거 전부 다 엄청나게 크게 되기 위해서, 불장 때 큰 기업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돈 받았나요?
네?
업비트에 돈 받으셨어요?
돈 받은 건 아니고요. 뉴스가 오늘 다 떴어요.
아, 그래? 아, 돈 받은 느낌이에요? 너 나 몰래 광고 받았냐?
광고 넣어주세요. 그 업비트 형님, 대표 광고하면 업비트 광고면 영광이지.
<laughs> 아. 야, 이 나 몰래 광고 받았나?
그 업비트 형님 광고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업비트 내용이 더 있어요.
오케이.
얘네들이 이렇게 60명을 뽑았는데 자리가 없네.
네네. 자리가 없어요?
그렇죠. 이미 200명이나 뽑아가지고 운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60명을 넣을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없지, 없지. 공간이 부족해.
그래서 뭐 했냐?
건물 샀어?
건물 샀어요.
야, 이게 다 우리의 세금이다. 아, 우리의 수수료다.
네, 우리 수수료입니다.
야, 3천억대 건물을,
3천억.
월세 가능? 나 밑에 1층 월세 가능?
와. 형 이거 평당 4억이래요.
평당 4억인데 3천억을 박았는데 이거 수수료, 나도 방 하나, 우리 코인 탐정 해가지고 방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우리 수수료 많이 냈는데.
방 하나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다 업비트 기둥 하나 세운 겁니다. 업비트 매매 많이 하신 분.
야, 그 기둥 내 거야, 임마. 거기에다가 액자 걸지 마.
그렇죠. 여러분들 벽돌 하나씩 다 저기 있어요. 이제 우리의 업비트가 이사를 합니다.
이사 간다고?
네, 원래는 어디 있었냐? 강남역 1번 출구에 있었어요. 강남역 1번 출구였는데 이제 삼성역으로 이제 이사를 갑니다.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그 업비트 지금 현재 건물에 그 밑에 층에 그 블록체인 기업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들어있죠.
걔네들도 같이 가나?
아마 같이 갈 겁니다.
걔네들도 같이 가나?
같이 갈 가능성이 높아요.
궁금합니다. 걔네들이 같이 움직인다면 둘이 친하다는 얘긴데 부럽소.
부럽어. 그래가지고 건물까지 사는데 형 보시면 건물을 한 개를 한 게 아니야.
한 개가 아니야?
두 개야.
두 개 샀어.
아, 이거 대단한 분들입니다. 두 개를 했습니다. 자, 영동대로 앞면에 있는 거 이 건물이에요.
야, 이게 3천억이에요?
5층짜리 건물. 예, 요거랑 하나 더. 이게 더 좋아. 뒷건물.
야,
예, 이거 빨간 건물 그리고 앞에 건물 해가지고 건물 두 개입니다.
밑에 건 약간 중국 감성 아닙니까?
아, 그렇죠. 이거.
차이나 감성인데 이거 리모델링 가능? 야, 양봉인가?
아, 양봉인가?
<laughs> 양봉인가? 업비트는 계획이 있었다.
빨간색이다.
야, 우리 회사 양봉이야.
형, 양봉이야. 형, 그런데 이거 조금 이거 여담인데 웃긴 게 있습니다.
뭔가요?
이거 빨간 건물 있죠? 이게 뒤에 뒷골목이 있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이 건물 반대편에 뭐 있는지 아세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카카오 앞이다.
역시 카카오 쪽이라서 그런지 그 카카오 건물 옆에 내놨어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제가 road view로 보고 있는데 뒤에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앞에는 업비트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놨더라. 그래서 보시면 건물을 하나, 아니, 둘 해가지고 이제 두 개나 호로록 짭짭 하셨다.
아, 자, 양봉 건물 사셨네.
네, 대단하십니다. 이게 엄청나게 얘네들이 대규모를 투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와중에 인원들도 늘리고 건물도 사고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 업비트, 이 큰 그림에 포함된 게 무엇이다?
네네.
업비트 코인 대거 유의 지정 관련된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왜 유의 종목에 대한 지정 상폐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얘네들이 일단 6월 달에 대규모 상폐를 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6월달 이후에 뚝배기들이 많이 깨졌죠.
이때 이유는 거의 뭐 그냥 특금법 때문이죠. 특금법 관련돼서 이제 문제가 있으니까 대규모로 상장 폐지 시켰는데 이번에 또 떴습니다. 일부 김치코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명 자료에 대해서 요구를 했거든요.
야, 소명 자료라면, 야, 니들 잘 살고 있니?
일 잘하고 있니?
너 지갑 관리는 잘하고 있니? 프로젝트는 잘 진행하고 있니? 라는 거에 대해서 소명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 소명에 대한 내용이 갔는데 이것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걸 보냈느냐?
네네.
기준 미달이 되는 경우 직접적인 조치는 바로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이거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직접적인 조치가 바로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다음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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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다음에 내부 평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런 내용들이 싹 나갔습니다.
별표 3개 짝짝짝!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은 갑자기 상폐 찌라시가 돈다고 업비트가 공지를 띄웠어요.
그렇죠.
뭐라고 띄웠냐면 우리는 코인 회사들이 잘 돌아갔느냐 요거를 확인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지만 사람들은 상폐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얘네들이 하고 있는 내용 보면은 사실 말을 살짝 돌린 겁니다.
네, 말 돌린 거예요. 여기 업비트 관련된 공지사항인데요. 디지털 자산 거래 종료에 대한 근거 없는 소문에 대해서 조심해 주세요. 거래 종료 여부는 나중에 결정됩니다. 당연하지. 지금은 안 되지.
아, 당연하지.
지금은 아니지. 그거 나중이지, 나중. 그리고 얘네들이 언급한 말이 업비트는 디지털 자산 시장의 양성화 및 제도화에 발맞춰 투자자 보호를 위해, 이거 특금법이잖아요.
맞아요.
특금법 때문에 얘네들이 또 한 번 더 소명 자료를 보낸 거고, 이 소명 자료를 확인해서 나중에 너희들이 문제 있으면 거래가 종료될 거다.
그러니까 지금 변명이, 그러니까 말을 한 건데, 그러니까 상폐 찌라시에 대해서 이거 정말 상폐 당하는 거냐에 대해서는 아직은 아니지만 너희들을 소명 못할 경우 특검법에 의해서 상폐 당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저는 소명 못하면 상폐 시킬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다. 네, 확실히 그럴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위에서도 얘기했잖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다음 내부 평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건 뭐예요? 상폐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확실하게 나와 있는데 이제 한국말이 참 어려워요.
맞아요.
아다르고 어다르다가 이런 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찌라시지만 찌라시가 아니지만 찌라시가 맞지만 찌라시가 아니다. 뭔 소리야?
애매하게 해놨어.
그러니까 말을 살짝 돌렸어.
그렇죠?
아무튼 그런 내용이에요.
나중에 너희들에게 악영향이 될 거다라고 하면서 이번에 내부 평가의 개발 이력, on-chain 활동, 사업성과 개발 및 역량, 그리고 재정 건정성에 대해서 보내라고 했고요. 이거에 대해서 수많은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이렇게 자사 단톡방 같은 데에서 우리는 해당 사항 없음, 우리 문제 없음, 우리 괜춘 괜춘 하면서 이런 거 올립니다.
어? 야, 괜춘, 괜춘.
왜냐면 벌써 이런 게 돌거든요. 업비트 김치코인 리스트 하면서,
야, 이런 진짜 아유 모르겠다. 아무튼
네, 이제 업비트 김치코인이 통, 코박, 알파코코, 밀크 쫙쫙쫙쫙 있는데 이 중에서 관련 없다라고 입장 밝힌 게 밀크, 코박, 피르마, 휴먼 해가지고 4개 코인사에서는 단톡방에서 나 문제 없음, 나 이런 거 받은 적 없음,
네네. 난 괜춘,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라고 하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다음에 캐리, 메타, 알파코크, 엠블까지 해가지고 난 괜찮아를 외쳐주고, 나머지 애들은 아직까지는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